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뜨거운 물이에요. 뜨겁거나 차가운 물은 피부 장벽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권장드리는 방법은, 안녕하세요. 15년 동안 모공만 연구한 부산 피부과 의사, 피부과 전문의 황성환입니다. 제가 매일 하고 있는 모공 줄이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이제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모공은 한국 남성, 여성 모두에게 가장 큰 피부 고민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심지어는 중국이나 일본, 대만 환자분들도 모공에 대한 관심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그럼 모공이 무엇인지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 모공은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쉽게 말해서 털과 피지가 나오는 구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단순히 구멍이 아니라 피부 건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모공에서 나온 피지는 피부 표면에 얇은 막을 형성해서 수분 증발을 막고 또 외부 물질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실제로는 모공이 크지 않은데도 크다고 느끼시고 그 모공을 줄이기 위해서 과도하게 피부에 자극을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잘못된 관리가 오히려 모공을 더 넓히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모공이 넓어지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과도한 피지 분비입니다. 가장 흔하고 중요한 원인인데요. 피지샘에서 분비되는 피지가 모공 안에 과하게 쌓이면 마치 물풍선처럼 모공이 넓어져요. 피지가 죽은 각질과 섞여서 모공을 딱 막아버리면 피지가 빠져나오지도 못하고 쌓이면서 더 넓어지는 거죠. 사실 이거는 여드름의 발생 원리랑 똑같거든요. 만약에 모공이 걱정되는데 내 얼굴에 여드름이 한두 개 보인다, 혹은 여러 개 보인다, 그러면 여드름 치료부터 하는 게 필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 노화와 탄력 저하예요. 나이가 들면 피부가 처지면서 모공도 이제 중력 방향으로 이렇게 늘어지게 되는데, 이것을 세로 모공이라 부르거든요. 피부 속 탄력을 담당하는 콜라겐과 이 엘라스틴들이 줄어들면 모공벽을 동그랗게 좁게 조여주는 힘이 약해지는 거죠. 얼굴에 여드름도 안 났고 유분기도 많은 얼굴이 아닌데 나이 들수록 얼굴에 모공이 넓어지는 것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혹시 잘못된 생활 습관 때문에 모공이 늘어날 수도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클렌징 티슈 같은 걸로 피부를 세게 이제 문지르는 습관입니다. 피부에 자극을 주게 되면 피부를 보호하는 보호 성분들이 날아가면서 피부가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성분들이 메이크업을 지울 때 간편해서 많이 사용하시지만 피부에 물리적 자극을 주는 거기 때문에 모공 주변에 탄력을 떨어뜨리고 모공 입구를 더 넓게 만들 수 있어요.
클렌징 티슈 어느 정도로 해야 돼요?
일단 내가 이거를 문질렀을 때 그리고 혹은 닦아냈을 때 얼굴이 당기는 느낌이 들고 그 당김이 오래 간다면 그건 과도한 세안을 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두 번째는 뜨거운 물로 세안한 다음에 찬물로 마무리하는 습관도 아주 안 좋아요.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뜨거운 물이에요. 뜨겁거나 차가운 물은 피부 장벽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권장드리는 방법은 미온수로 그냥 부드럽게 세안하고 찬물로 가볍게 마무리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사우나를 자주 이용하는 습관도 모공이 늘어나는 큰 원인 중에 한 개예요. 안 가면 제일 좋겠지만 난 안 갈 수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수건을 냉탕에 가서 물에 적셔요. 그걸 내가 사우나 들어갈 때 얼굴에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얼굴은 차가운 상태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모공이 늘어나는 걸 막아줄 수 있고 피부 장벽이 손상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이건 꿀팁이니까 얼굴은 차갑게, 몸은 뜨겁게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달아오른 피부를 방치하시면 안 돼요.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피지 분비량이 증가하고 피부 속 콜라겐을 분해하는 효소까지 활성화가 돼요. 즉 얼굴에 열이 막 달아오는 것을 방치하면 가로 세로 모두 이제 모공이 악영향을 끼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피부는 너무 과도한 열이나 추위 모두 약하기 때문에 극단적인 온도 변화를 피할 수 있도록 피부 온도 조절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코팩이나 손으로 피지를 짜는 습관을 주의해야 됩니다. 코팩의 강한 접착력으로 피지를 뜯어내거나 손톱으로 무자비하게 피지를 압출하면 모공 주변 피부가 손상되고 탄력을 잃어서 모공이 더 넓어질 수가 있어요. 그냥 뻥 비어버린 모공은 세균에 감염되기 쉽고 피부는 또 그만큼 빈 공간을 빠르게 다시 피지로 채우려 하기 때문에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집에서 피지를 짜는 것도 절대 금물이고요. 간단해 보이지만은 주변 조직에 손상을 안 주고 피지만 뺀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결국 모공이 손상되고 악화되는 가장 큰 이유는 반복적인 자극인 거예요.
모공을 어떻게 줄이면 될까요?
오늘의 결론이죠. 모공이 줄이는 방법은 피지가 과도하게 쌓이지 않도록 깨끗하게 관리하는 거예요. 모공이 넓어지는 가장 큰 원인이 과도한 피지 분비이기 때문에 피지를 적절히 제거하면서 피부 자극은 또 최소화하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여기서 핵심은 힘 조절입니다. 과유불급, 너무 세게 하면 오히려 피부 장벽이 손상돼서 모공이 더 넓어질 수 있어요. 메이크업 잔여물과 노폐물을 부드럽게 녹여내는 저자극 클렌징이 중요합니다. 클렌징 밀크나 클렌징 밤으로 1차 세안하시고요. 그 다음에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2차 세안하세요. 무조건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약산성 클렌저는 피부 장벽을 지켜주면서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강한 알칼리성 세안제는 피부 보호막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세안 시에는 피부 온도를 유지해주는 미온수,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고 아기 피부를 다루듯이 부드럽게 30초 이내로 빠르게 세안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모공을 집에서 자연스럽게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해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피부관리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